떼제베 씨씨에 왔습니다. 참 여기 건물도 멋지대요. 들어오고 있는 차들도 있고 또 나가고 있는 차들도 있고 뭐 어, 교차되면서 어, 많이 예, 사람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. 오늘 휴일인데도 차가 지금 뭐 어디 주차할 공간이 없을 정도로 다 이렇게 쫙 들어와 있어요. 예, 다들 그 어, 우리랑 똑같은 심정으로 온 것 같습니다. 자, 아, 진짜 이거 보기 드문 그런 그 공이 생겼어요. 홀인원. 우리 이상민 친구가 아, 아주 정확하게 쳐서 홀인원을 했습니다. 아주 어, 참 어, 보기 드문 아주 기분 좋은 그런 예? 공입니다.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저도. 예.
얼굴 나오게 해야지, 상민이.
아, 예, 아주 그냥 어, 어, 반짝반짝 아주 공도 참 새로워 보입니다. 상민 친구 여기 또 여기 여기 이렇게 예, 아주 그냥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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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니저 또 여기 있고요.
저는 매니저이고요.
아, 좋, 좋습니다.
새 기념도 되네, 경사로.
다, 야, 야, 다시 한번 찍어, 다시 한번 저리야. 야, 새해, 새해가 아니라, 아, 오늘, 예, 추석을 맞이해서 정말로다가 아주, 어, 좋은 복을 가져온 것 같습니다. 앞으로다가 올 한 해가 잘 풀려나갈 것 같습니다. 우리 이상민 친구 사업 번창하시고, 어, 아주 그냥, 어, 크게, 예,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축하 축하.
네, 맨 왼쪽에 있으신 분이 홀인원 띄우신 분이에요. 이상민님. 우리 이상민, 이상민 프로님.
구 년도에 하고 올해 처음 또 하네.
진짜.
잘 보관하세요.
야, 이 홀인원 참 보기 어려운 건데.
홀인원 보기 힘들어. 그 삼 년 운이 좋아져요.
어, 나는 한 시, 아, 십사 년 뭐 이렇게 골프를 치면서, 어, 처음 봤어요.
홀인원 보게 되면은 이행님이랑 같이. 음. 한 사람은 삼 년.
이렇게 홀인원 한 거. 어, 저번에 그 파퍼에서, 파퍼에서 그, 어, 그때 이글 한 거는 봤는데, 아, 참, 진짜 대단합니다. 아주.
야, 그 후반 다섯 번째 홀인가?
어, 우리 고객님.
너무 기분이 좋아요.
지금 여섯 번째 홀이요, 저희.
옆, 옆에서 보고 있는 사람이 더 기분이 좋네요.
여섯 번째 홀에서.
어, 여섯 번째 홀.
너무 아까워.
올해 그게 한, 아니, 한 십오 년 넘었을걸?
오래여가지고, 고객님은.
아, 보험을 삼월 달에 찾았어?
너무 아까우신데.
아니, 찾아가라 전화가 와갖고.
너무 아까운데, 고객님은 지금.
찾아가라고 원기랬다고.
음.
일로까지 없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와주시는 게.
<laughs>
이거 남았네.
아니, 진짜 우리 캐디 언니도, 아니, 캐디 오빠도 진짜 우리 운 좋다.
어, 어, 그러네.
어, 보기 드문 걸 또 가네요.
야. 어, 참, 캐디 생활하면서도 이렇게 홀인원 하는 거 많이 보지는 못하죠.
많이 못 봐요, 진짜.
어.
횟수가 많이 적어요.
내 공 선택을 잘해주셔서 그래.
그래, 내가,
이쁘잖아.
아, 정말 그 골프장은 이렇게 봐도 어, 너무 좋습니다. 어? 파란 잔디가 쫙 깔려 있는 게 아주 뭐 우리, 어, 가장, 어, 보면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파노라마라고 하죠. 파노라마. 아, 이 골프장을 보면은 그 파노라마가 펼쳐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여기에 인생의 모든 게 다 담겨 있습니다. 사실 보면은, 어, 치면서 자기의 어떤 잘못된 그 습관, 또 잘못된 자세 이런 거에 의해서 골프공은 거짓없이 나가거든요. 또 그리고서는 또, 어, 환경적인 부분, 그런 그 어, 그 undulation이라든지 이렇게 내리막 오르막 이런 것이 그 자리 잡고 있어서 자기가 하고 싶어도 사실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, 치기가. 어, 그래서 그런 것이 이 지금 우리 그 인생하고도 같다. 그래서 골프를 그 치면서 인생을 배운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고요. 어, 그리고서, 어, 골프는 참, 아, 죽을 때까지 해도 참 어렵다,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렇듯이 우리 인생 살아나가는 건 또 그렇게 어렵죠. 근데 이거 홀, 홀인원이 오늘 나왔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. 아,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많은 박수와, 아, 저, 그리고서는 오늘 여기 계시는 그 우리 같이 치는 동반자들이 정말 축하해주고, 어, 즐겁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명절, 음, 전날 늘 그 고향 친구들하고 이렇게, 어, 골프 모임을 갖습니다. 그래서, 어, 시에 와서, 어, 이렇게 그 지금 골프를 즐기고 있는데, 아, 우연찮게도 지금 홀인원이 나왔어요. 어, 우리 참 옛날부터도 구력이 참 상당한 우리 친구지만, 어, 역시 구력은 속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구력도 한 삼십 년 정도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어, 공이 알아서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그, 어, 대단한 실력입니다. 아, 경치는 참 좋습니다. 이렇게 보면 좀 기다리다가 보면 앞팀이 제일 못 치는 것 같아요, 맨날. 에? 원래 뒷팀은 잘 치는 것 같고 앞팀은 못 치는 것 같고 그런 거예요.
손수야, 저 사진 좀 하나 찍어봐.
응? 음, 진도가 안 나가네요. 음.
어, 제가 마지막 홀에서 드디어 버디를 했습니다. 예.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. 어, 정말 친구들하고 잘 그 놀았고, 또 그리고서 마지막에 저 버디까지 하니까 기분이 더욱 좋습니다. 일 원에 버디에 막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.
어, 이제 팔십육이나 진짜 많이 줄여졌, 줄여졌다.
아, 점수. 아이고, 예, 잘 나왔네요. 본 게임 들어가기 전에 아, 저렇게 연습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어, 이제 그 지금에 이제 에, 들어가면은 선선할 때 에, 골프 연습, 골프 게임을 하게 되겠지요. 어, 연습들도 많이 하고, 예, 이렇게 지금 어, 치러 지금 출발하러 어, 가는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카트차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네. 아무튼 좋은 결과들 있기를 바랍니다. 진짜 사람들이 그 꽤 많네요. 어?
네, 홀인하신 이상민 고객님, 이프로님, 그리고 나머지 일행 같은 동반자 이생분들이십니다. 지금 여기는 떼제베 스타트하우스입니다.